강남 서초에서 가장 인기 있는 보험공단 검진센터.
오늘은 강남 서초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다는 공단 검진센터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일까요? 궁금하시죠? 네, 바로 이곳 기쁨 병원입니다. 아, 여기 계신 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쁨 병원에서 검진받기를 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최고 품질의 검사와 쾌적한 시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로 위내시경 검사가 다릅니다. 기쁨 병원에서는 최고 성능의 내시경을 사용하고 경험 많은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립니다. 또 고통이 전혀 없는 수면 내시경 검사를 해드리며 검사가 끝난 후에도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를 해드립니다. 둘째, 유방 X선 촬영 검사가 다릅니다. 타 장비들보다 방사선 피폭이 적은 검사를 해드리며 촬영 장비의 자동 압박 조절 기능으로 통증이 매우 적습니다.
별로 아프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셋째, 자궁암 검진은 부인과 전문의가 직접 해드립니다.
넷째, 원하시면 대장 내시경 검사나 초음파, CT 등 다른 최고의 검사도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설과 환경도 너무너무 쾌적하고 좋아요. 야호!
공단 검진도 기쁨 병원에서 하시면 최고입니다.
네, 잘 들으셨죠, 여러분? 이제부터 어느 곳에 사셔도 공단 검진은 기쁨 병원. 그리고 연말은 복잡하니까 평소에 미리미리 검사받는 것 잊지 마세요. 이기쁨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단 검진도 제대로 하면 좋습니다. 기쁨 검진센터.